이천십사 학년도 사월 학평 물리 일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번 문제부터 볼게요. 어, 그림과 같이 물체 에이비씨가 저 실 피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에이비씨의 질량 각각 엠, 엠, 이엠입니다. 엠, 엠, 이엠. 자, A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운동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고 되어 있어서요. 뭐 당기는 힘을 구하라 뭐 이런 것들 보이고요. 뭐 가속도 구하라 보이니까 지금 여기 있는 내용 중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걸 다 한번 뽑아내 보죠. 우선은 이쪽 아랫방향으로 중력 엠지가 작용하고 있고 이쪽 아래로는 이엠지가 작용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줄다리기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얘가 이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느끼는 전체적인 합력은 어떻게 되냐면 엠지입니다. 그쵸? 이엠지에서 엠지 빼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의 이제 공통요소 뽑으려고 그래요. 이런 결과적으로 얘네들 전체가 엠지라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엠지라는 합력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전체 질량은 엠엠이엠이니까 사엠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의 공통 요소는 바로 힘의 효과가 사분의 일 지라는 가속도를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같이 움직일 때는 속도도 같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도 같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상황에서 이쪽으로 우세하니까 이쪽 방향으로 사분의 일 지라는 가속도 받고요. 그럼 얘도 이쪽 방향으로 사분의, 자, 이쪽 방향으로, 자, 다시 할게요. 이쪽 방향으로 사분의 일 지만큼 가속도, 아, 가속이 되고 있고요. 얘는 위쪽 방향으로 여기 사분의 일 지만큼. 됐죠? 그럼 얘네들 곱해주면 합력, 얘가 받는 합력을 구할 수 있어요. 이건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일 엠지가 되고요. 얘는요, 사분의 일 엠지가 되고 얘도 사분의 일 엠지가 되죠. 됐죠? 그럼 이제 나머지 요 장력을 구할 수 있는데 지금 얘는 아래로 이엠지 받고 있고 위로도 장력을 받고 있는데 물어보니까 아래쪽으로 이분의 일 엠지밖에 안 받는데요. 그쵸? 그렇다면 이 위로 잡아당기고 버티고 있는 게 얼마냐면 이엠지에서 요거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삼 엠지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장력은 똑같이 걸리니까 이쪽으로 이분의 삼 엠지이기 때문에 지금 얘한테 물어보면 얘는 사분의 일 엠지 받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럼 얘가 이제 못 가게 버티는 게 얼마가 되냐면 뭐 바로 뭐 계산해 줘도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사분의 얼마? 오 엠지가 되죠. 그쵸? 음, 사분의 오 엠지. 그럼 얘가 사분의 육 엠지니까 이쪽으로 사분의 엠지. 맞죠?
그럼 이제 이쪽도 이렇게 그냥 구하면 돼요. 여기가 사분의 오 엠지가 여기 그냥 사분의 오 엠지 이렇게 써줘도 되고요. 계산해봐도 되고요. 아래로 엠지로 지금 힘을 받고 있는데 위쪽으로 얘는 사분의 일 엠지를 더 받고 있다고 느끼거든요. 그럼 얘가 얼마? M, 어, 쉽게 말하면은 사분의 오 엠지가 돼야죠. 음, 얘네들을 더한 값에서 이 엠지를 빼주니까 사분의 엠지를 느끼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물어봤어요. P가 B를 당기는 크기의 힘은 쉽게 말하면 사분의 오 엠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Q가 B를 당기는 힘은 Q가 B를 당기는 힘은 이분의 삼 엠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사분의 육이죠. 그래서 이게 더 커요. 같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Q가 B를 당기는 힘이 더 크기 때문에 잘못됐고요. 그 다음 니은 A가 받는 알짜힘의 크기는 B가 받는 알짜힘의 크기가 같다라고 해서 여러분 이걸 직접 구해도 되지만 이게 사실 이천십팔 년부터 선생님하고 같이 연습을 해왔잖아요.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얘가 받는 합력은요, 요 가속도랑 요 질량을 곱한 요 사분의 일 엠지고요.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되냐면 요 가속도랑 질량을 곱한 사분의 일 엠지예요. 그래서 얘들이 같다는 거 우리가 바로 확인하는데 이걸 갖다 우리가 빨리 풀게 되면 항상 가속도는 공통 요소죠. 같이 움직이는 애들은 공동 운명체라 그랬어요. 근데 질량도 같아요. 그쵸? 이 지금 같이 움직이는 데에서 속력이 똑같기 때문에 질량비가 운동에너지의 비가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 질량비가 합력의 비라고 돼 있어요. 즉 알짜힘의 비가 되는데 지금 가속도는 당연히 동일한 상황, 이 상황에서 지금 질량이 똑같기 때문에 받는 알짜힘의 크기도 같은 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의 가속도는 얘네들 모두가 다 사분의 일 G라는 가속도죠. 우리가 구한 거, 첫 번째 구한 거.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인데 항상 이런 형태의 문제를 보면 중요한 게 얘네들의 어떤 공통 요소인 가속도, 그쵸? 이 가속도 A라는 걸 구해놓고 나면 지금 얘네들이 각기 뭐 질량도 다르고 무슨 상황도 다르고 막 이럴 텐데 문제는 가속도라는 건 얘네들 셋의 공통, 공동 운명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통 요소를 구해놓고 그걸 통해서 역으로 추적해가지고 무슨 장력도 구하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체크해 두기 바라겠습니다.